호수 지금 그거 망가진 거 소주 새는 겁니까?
아니. 생살. 생살을 써야 돼.
많이 새지는 않는데.
예. 많이 새네요. 제가 많이 새는 겁니다.
많이 새요.
보이죠?
예, 예.
손에 보이죠? 예.
그럼 물이 새가 이게 안 올라오고 어디로 갔지, 물이?
밑 땅바닥,
밑으로 내려갔어요?
땅바닥으로 빠진다. 만약 사장님 2층 같으면은 물바닥 돼버리지. 1층 천장이.
이렇게 해갖고 됐나?
예, 됐어.
이것도 죽었어.
그건 필요 없네. 아니, 그건, 그거네. 저거.
죽었네.
아니, 이거 선 아이가?
죽었어.
자동선 아이가?
절로 가야겠다. 이건 죽었어. 잘릴 건데 뭐 죽었지. 요거 잘리면.
죽은.